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 먹을 음식은 거제도 로컬푸드 새싹인삼, 거제도 로컬푸드 행운주, 그리고 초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제도 술입니다. 거제도 특산물 술 행운주입니다. 행운주. 행운주는 이제 그 거제 축협 이제 가면은 이제 로컬푸드 공간이 있는데 그 가면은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청주예요, 청주. 오늘도 수고하신 분 한 잔 드릴게요. 오늘도 방문하신 분, 저 초짜 프로 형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토르방치 감사합니다. 초짜 형님. 송동유 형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토르방치 감사합니다. 요거는 이제 거제도 이제 특산물 행운주입니다. 한번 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거제도 특산물 중에 새싹 인삼이라고 이렇게 작게 인삼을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 잔 한 잔 찌끄리고 한 대가리 할게요. 한 잔 찌끄리고 거제도 술 한 잔 찌끄리고 거제도 로컬푸드 새싹 인삼 한 대가리 할게요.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 아, 행운주는 깔끔합니다. 이파리부터. 일단 초밥 비주겠습니다. 이제 여러 초밥입니다. 아, 하세요. 예. 초밥 한 대가리 하고 한 잔 찌끄릴게요. 아, 깔끔합니다. 한 대가리 하고 한 잔 찌끄리겠습니다. 한 대가리 하고 한 잔 찌끄리겠습니다. 오늘 좋아하신 분들을 위하여. 일반 청주랑 맛이 좀 비슷한데 조금 더 연하고 좀 더 깔끔합니다.
이거 조금 해도 삼이라고 향이 좋네. 요즘 이제 이거 새싹 인삼 가지고도 그거를 만듭니다. 저 거제 새싹 인삼 라떼 가자도에서도 하고 이쪽에 상동에서도 하고 그랬습니다. 상동 마홈 카페인가? 그 내가 그쪽에 그 상동 그 주민센터랑 그리고 저쪽에 가자도에 그 나름 카페에서 거제 새싹 인삼 라떼 좀 하고 있습니다. 뭐 초밥은 맛이 없어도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아닙니까? EHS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여러분 도르방치 도르방치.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하나 드릴게요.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 한 잔 찌끄리고 한 때까지 할게요. 한 잔 찌끄리고 한 때까지 할게요. 아하. 자, 오늘도 수고하신 분 한 잔 드릴게요. 자, 행운주 한 때까지 하세요. 행운주 한 잔 찌끄리세요. 자, 짠. 아. 조금이 마트에서 파는 소스 다 넣어져 있는 거. 자, 박이 맛있습니다. 조금 맛있네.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 아, 거제 새싹 인삼 쭈꾸미 한 대를 할게요. 오늘 그 상동 축협에서 이 모든 거 사왔는데 이 쭈꾸미 맛있네. 거제도 청주랑도 잘 어울립니다. 이름은 행운주.
자, 한 잔 찌끄리고 한 때까지 할게요. 한 잔 찌끄리고 한 때까지 할게요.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 아, 계란 초밥. 아, 네. 쭈꾸미 한 대까지 하세요. 네. 와, 쭈꾸미 맛있다. 쭈꾸미 종종 이용해야 되겠다. 소스 맛있네. 자, 오늘 수고하신 분들 한 잔 드릴게요. <clears throat> 거제도 행운주, 행운청주 많이 이용해주세요. 자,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 <clears throat> 한 잔 찌끄리고 한 때까지 할게요. 한 잔 찌끄리고 한 때까지 할게요. 아, 청주를 다 먹고 이거는 게살 초밥. 거제도 로컬푸드 새싹인삼 뿌리부터 이파리까지.